Jumper away. Speed 720. And Felix is back for his
와, 정말 아름답고 대단한 영상이었습니다. 이 영상은 레드불에서 제작하여 현재 총 4,600만 회의 조회수를 기록하고 있는 정말 대단한 콘텐츠입니다. 그런데 음료회사인 레드불이 왜 이런 콘텐츠를 만들었을까요? 코카콜라, 나이키, 버거킹 등 콘텐츠 제작에 막대한 자본을 쏟아넣는 기업들이 있습니다. 콘텐츠를 만들기 위해 유명 스타를 기용하기도 하고 엄청난 프로젝트를 진행하기도 하며 막대한 자본을 갈아 넣는데요. 이렇게 만들어진 콘텐츠를 각종 매체에 무료로 공개를 합니다. 듣기만 해서는 이렇게 비효율적인 활동을 우리는 콘텐츠 마케팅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럼 아까의 의문으로 돌아가서 기업들은 도대체 왜 이런 콘텐츠 마케팅에 이렇게까지 열성적인 걸까요? 어떤 사람들은 콘텐츠 마케팅이 퍼포먼스, 즉 성과에 도움이 그렇게 되지 않는다면서 그저 돈이 많은 기업들의 브랜딩을 위한 수단일 뿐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번 영상은 사실 그런 말들이 왜 틀린 것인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는 영상이 되겠습니다. 콘텐츠 마케팅이 퍼포먼스에 영향을 준다는 것을 알기 위해서는 먼저 고전적인 마케팅 방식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 있어야 됩니다. 그렇게 복잡한 이야기는 아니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는 마세요. 우리는 디지털 기기와 인터넷의 발달로 인해 언제 어디서든지 콘텐츠를 접할 수 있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즉, 마음만 먹으면 누구나 콘텐츠를 제작하고 노출시킬 수가 있다는 얘기죠. 하지만 이런 디지털 시대가 오기 전까지는 대중들이 접할 수 있는 매체가 그리 다양하지 않았습니다. 굉장히 제한적이었죠. TV, 극장, 라디오, 신문, 잡지, 전단지 정도가 전부였습니다. 그래서 자본력이 좋은 기업들 외에는 자신들의 브랜드를 노출시킬 수 있는 기회가 많지 않았어요. 물론 그렇다고 해서 대기업들의 상황도 그다지 좋지는 않았습니다. 그 적은 제한된 매체마저도 돈이 없는 서민들이라면 접하기 힘든 시대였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이런 상황에서 기업들은 고객을 유치하는 방법이 거의 유일하다시피 했는데요. 그 방법은 바로 경쟁사의 기존 시장 점유율을 뺏어오는 것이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한 마트에서 코카콜라를 항상 진열해 놓는 진열대가 있었다고 칩시다. 그렇다면 경쟁사인 펩시의 입장에서는 그 마트의 고객들이 자신들의 상품을 구매를 하게 하기 위해서는 그 코카콜라를 밀어내고 해당 진열대에 자신들의 캔을 들이는 수밖에 없었죠. 이렇게 고전적인 마케팅 방식에서는 고객들과의 접점을 만들어내기 참 쉽지 않았는데요. 거대 기업들이 점유하고 있는 시장을 경쟁만으로 뚫어내는 것은 거의 불가능에 가까운 일이기 때문이죠. 그럼 현대에서는 도대체 뭐가 다르냐고요? 뻔한 이야기지만 인터넷을 통한 SNS의 발달과 함께 사람들은 누구나 콘텐츠를 게시할 수 있는 매체와 지면을 갖게 되었어요. 그리고 중요한 점은 인터넷이라는 진열대는 공간의 제약이 없기 때문에 코카콜라와 경쟁하지 않아도 자신의 상품을 충분히 노출을 시킬 수가 있다는 점입니다. 그렇게 많은 브랜드들이 인터넷을 통해 자신들의 콘텐츠를 게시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문제가 하나 있죠. 많은 브랜드들이 자신들을 자랑하는 콘텐츠를 너도 나도 올려대는 바람에 대중들은 더 이상 기업의 콘텐츠를 보고 싶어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럼 대중들이 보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의 상품이나 서비스를 뺀 콘텐츠를 만들어야 한다는 것인데, 야, 이거 그러면 콘텐츠를 만드는 의미가 뭐야? 하지만 레드불, 나이키 같은 회사들은 과감하게 자신들의 상품이 노출되지 않는, 어쩌면 자신들의 상품과 전혀 관계가 없을 수 있는 내용의 콘텐츠에까지 막대한 자본들을 투자하기 시작합니다. 야, 너희 왜 그래? 뭐 돈이 많이 남는구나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나이키와 레드불은 바보들이 일을 하는 회사가 아닙니다. 오히려 세계 각국의 인재들이 모여서 마케팅을 가장 잘하기로 유명한 기업들이죠. 마케팅은 어찌됐건 영리를 위한 활동이에요. 돈이 벌려야 마케팅을 잘 한다고 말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럼 도대체 콘텐츠 마케팅은 이들에게 어떻게 돈을 벌어다 줄까요? 아주 쉽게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 이 설명을 듣고 나서도 여러분이 콘텐츠 마케팅이 필요 없다고 생각이 드시면 마케팅 공부는 이만 접으시는 게 농담입니다. 아무튼 아주 1차원적인 생각을 한번 해봅시다. 기업은 결국 누군가에게 자신의 제품 혹은 서비스를 판매하는 것을 목적으로 합니다. 결국 돈이 벌리려면 이 세 가지 요소가 필요하다는 것인데요. 먼저 판매 기업, 그리고 제품 혹은 서비스, 마지막으로 고객이죠. 뭐 자신의 기업이 좀 정상적으로 구축이 된 기업이라고 한다면 당연히 이 판매 기업과 자신의 제품 서비스는 구축이 되어 있겠죠. 자, 그렇다면 돈이 벌리고 말고는 결국에는 고객이 있고 없고와 같은 이야기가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우리는 어떤 사람들을 고객이라고 부를까요? 간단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제품을 혹은 서비스를 돈을 지불하고 구매한 사람이나 아니면 돈을 지불하고 구매할 수 있는 사람을 고객이라고 부르죠. 여기서 주목해야 할 부분은 돈을 지불한 사람이나 돈을 지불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닙니다. 우리는 여기서 돈을 지불한다는 행위 자체에 주목을 해야 합니다. 이것이 기업과 고객 간의 유일한 관계 형성이기 때문입니다. 거래를 통해서 기업과 고객은 물건을 사고 판 사이라는 관계가 형성이 되는 것이죠. 즉, 해당 시점부터는 기업과 고객 간의 관계가 있기 때문에 기업은 고객을 가지고 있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고객과의 관계 형성을 구매로서만 할 수 있다면 여간 쉬운 일이 아니겠죠. 비교하자면 제가 짝사랑하는 이성에게 가서 나에게 돈을 줘, 그리고 나랑 사귀어줘 라고 부탁하는 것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너무 어색하네요. 다시 할게요.
참 성사되기 어려운 고백이겠죠. 레드불과 나이키가 간파한 부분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구매가 아닌 다른 방법으로서 고객과 관계를 형성할 수 있는 방법. 그것이 바로 고객들이 보고 싶어하는 콘텐츠인 것이죠. 얘기가 왜 그렇게 되냐고요? 이건 연예인들의 생리와 비슷하다고 이해를 하시면 좋습니다. 연예인들은 항상 대중들이 원하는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 꾸준히 노력하죠. 그로 인해 연예인들의 팬덤이 형성이 되고, 연예인들은 물건을 파는 사람들이 아니기 때문에 팬들이 그들의 물건을 사지 않아도 연예인과 팬이라는 관계가 형성이 되었다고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브랜드 입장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구매를 한 번도 하지 않았지만 고객과 기업 간의 관계를 형성시켜줄 수 있는 것, 그것이 바로 고객들이 보고 싶어하는 콘텐츠인 것입니다. 이제 어느 정도 감이 오시나요? 많은 기업들이 콘텐츠 제작에 열성적인 이유는 고객들과의 관계 형성을 위해서 수많은 제품 거래를 일구어내는 일보다는 영상 몇 개를 제작해서 업로드하는 것이 훨씬 효율적이고 비용적으로도 절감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무작정 콘텐츠를 많이 만들어내는 것이 과연 바람직할까요? 여기서 주의할 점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단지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콘텐츠를 만드는 것이 아니라 진짜 나만의 고객을 위한 콘텐츠를 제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점을 간과하는 많은 기업들이 다수의 함정에 빠지게 되죠. 단순히 하나의 콘텐츠가 더 높은 조회수를 기록하고 더 많은 공감을 받는 것에 집중하는 브랜드들은 그 현상이 우리 브랜드를 향한 관심이 아니라 콘텐츠를 향한 일시적인 유행이라는 것을 알아야 해요. 설사 그 콘텐츠로서 어떤 팬덤이 형성이 되어도 그 콘텐츠의 가치관이나 방향성 등이 우리의 제품과 다르다면 이는 우리 브랜드와의 어떤 관계 형성이 아니라 단순히 재미있는 하나의 콘텐츠 시청에 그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우리 기업이 갖고 있는 정체성은 무엇인가, 우리 기업의 가치관은 무엇인가를 정립하는 것이 콘텐츠 마케팅의 첫 시작이라고 말을 할 수 있겠습니다. 레드불이 세상의 모든 익스트림 스포츠인들을 지지하고 나이키가 스포츠를 향한 도전을 멈추지 말라는 메시지를 담은 콘텐츠들을 꾸준히 주구장창 만들어내는 이유가 바로 그것이죠. 두 번째로 콘텐츠 마케팅의 개념과 퍼포먼스 마케팅의 개념은 서로 다르다는 것을 알고 있어야 합니다. 하나의 콘텐츠가 총 얼마의 조회수가 달렸고 몇 번의 공유가 달렸고 또 얼마의 유입 전환으로 이어졌는지가 물론 중요하지 않다고는 얘기할 수 없지만 그것이 콘텐츠 마케팅의 핵심은 절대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최근 4, 5년간 많은 퍼포먼스 마케터들이 자신은 콘텐츠 마케팅을 한다며 잘못된 지식을 유행시켜 왔는데요. 어떤 콘텐츠가 구매 전환까지 이어지는지 고민을 하는 것은 콘텐츠 마케터의 일이 아니라 퍼포먼스 마케터의 일입니다. 그러한 행보를 보였던 몇 업체들이 있는데요. 잘못된 거라고 얘기를 해가지고 딱히 언급은 드리지 못하겠지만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등에서 최근 몇 년간 굉장히 유행하던 콘텐츠들을 보신 적이 있으실 거예요. 그런 부분들이 콘텐츠 마케팅의 개념이 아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퍼포먼스 마케팅이 단순한 기법이 아니라 어떤 하나의 패러다임이듯이 콘텐츠 마케팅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단순한 하나의 도구로서 이용되는 것이 아니에요. 콘텐츠 마케팅은 아까 말했듯이 고객과의 관계 형성을 목표로 합니다. 그러다 보니 뭐 유입 전환 수나 구매 전환 수나 클릭률이나 이런 데이터로서 성과를 측정하는 퍼포먼스 마케팅보다는 그런 성과 측정 방식이 애매할 수밖에 없어요. 이 관계가 형성이 되었느냐 안 되었느냐는 어떤 수치로 설명할 수 있는 것이 아니잖아요. 뭐 어쨌든 간에 그런 이유에서 단순히 콘텐츠 하나를 통해서 사람들이 얼마나 우리 홈페이지에 들어왔고 얼마나 구매 전환을 이뤄냈고 뭐 이렇게 생각하는 것과는 그 개념 자체가 달라요. 콘텐츠 마케팅 같은 경우에는 더욱 장기적으로 바라보면서 타겟층이 원하는 메시지가 무엇인지를 파악하고 그것을 꾸준히 전달해 나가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자연스럽게 퍼포먼스 마케터들이 제작하는 콘텐츠와는 결이 다른 콘텐츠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오해하지 마셔야 하는 게 퍼포먼스 마케팅과 콘텐츠 마케팅 중 어떤 것이 더 낫다 뭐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에요. 두 개념 다 어떤 기업이냐에 따라서 더 맞는 개념이 있을 수 있고 아닐 수 있어요. 하지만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콘텐츠 마케팅의 경우도 어떤 마케팅의 방식을 취하든지 항상 병행을 해주는 것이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뭐 어쨌든 간에 뭐 마지막으로 사람들이 가장 궁금해할 만한 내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콘텐츠 마케팅은 돈이 많아야 하는가? 뭐 많은 분들이 되게 궁금해 하시고 여러 가지 의견이 있는 내용이죠. 뭐 반은 맞고 반은 틀렸습니다. 일단 맞는 부분은 콘텐츠 마케팅의 성격상 다른 마케팅 방식들에 비해서 이런 자본이 굉장히 많이 투입이 될 수밖에 없어요. 사람들의 어떤 공감을 이끌어내야 하니까 사람들이 좋아하는 스타도 데려와야 되고 사람들이 보고 싶어하는 것들을 위해서 여러 가지 프로젝트도 진행을 해야 되고 뭐 그러다 보니까 콘텐츠 마케팅은 자본이 많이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또 반은 틀렸다는 이야기는 무엇이냐면 그런 들어가는 자본을 시간과 노력으로 대체할 수 있는 유일한 방식입니다. 뭐 간단하게 블로깅을 한다거나 SNS 업로드를 꾸준히 한다는 거는 어떤 기업이든 간에 꾸준히 할 수 있는 일들이겠죠. 이쯤에서 뭐 조 폴리지라는 작가의 콘텐츠로 창업하라라는 책에서는 큰 자본 없이도 콘텐츠 마케팅을 할 수 있는 실질적인 여러 가지 방법들에 대해서 소개가 되어 있는데요. 자신이 많은 자본의 어떤 투입 없이 콘텐츠 마케팅을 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한번 읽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뭐 광고 아니고요. <laughs> 그냥 제가 재밌게 읽어서 추천드리는 책이에요. 자, 오늘은 콘텐츠 마케팅을 왜 하는가에 대한 내용을 다루어 보았는데요. 후에 관련해서 실질적인 그 방법들에 대해서도 한번 다뤄보는 영상을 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레드불이 말했던 내용을 전해드리면서 이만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입으로 얘기하기 그래서 자막으로만 <laughs> 넣을게요. 마지막으로 마케팅 관련 재미있는 이슈들과 각종 지식들을 좀 얻어가고 싶다면 저희 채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